난 피키케팔로사우루스야. 내 이름은 머리가 두꺼운 도마뱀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 사람들은 나를 박치기 왕이라고도 부르고 있어. 내 머리는 헬멧을 쓴 것처럼 단단해서 적이 나타나면 한달음에 내달려 박치기를 해버렸지. 때로는 우리끼리 머리를 맞부딪히며 영역 다툼을 벌이기도 해. 마치 사냥들이 서로 뿔을 부딪혀가며 싸우는 것처럼 말이지. 두께 이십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에 달하는 뼈가 머리에 덮여 있어 강력한 박치기 솜씨를 뽐낼 수 있었어. 게다가 뇌의 크기는 달걀만 해서 박치기의 충격을 별로 받지 않는 구조야. 또 내 척추는 뻣뻣하게 일직선으로 뻗어 박치기를 할 때 더 많은 위력을 발휘할 수 있었지. 내 머리와 주둥이를 삥 둘러 혹 같은 돌기가 있는데 이 돌기는 상대를 공격하는 용도는 아니었고 먹잇감을 파내는 데 쓰였어. 난 몸길이 사 미터에서 오 미터에 몸무게는 오백 킬로그램에서 일 톤 정도 나가는 초식 공룡이야. 지구상에 내가 서식했던 시기는 중생대 백악기 후기였어. 내 화석은 북아메리카 대륙에서 발견되었어.
안녕? 나는 지붕을 가진 도마뱀 스테고사우루스라고 해. 스테고란 등줄기를 따라 나 있는 골판을 가리키는 말이야. 나처럼 등에 뿔이 나 있는 형태의 공룡을 검룡이라고 하는데 내가 몸집이 가장 큰 검룡으로 알려져 있어. 몸 길이 오에서 구 미터에 몸무게는 대략 이 톤이었지. 나의 가장 큰 특징인 등의 골판은 십에서 십일 쌍의 오각형 모양인데 등 한복판에 위치한 것이 제일 크고 머리와 꼬리 쪽으로 갈수록 약간씩 작아지는 형태야. 골판의 기능으로는 적과 맞닥뜨렸을 때 고슴도치처럼 몸을 웅크려 방어무기로 사용했을 거란 주장도 있지만 표면의 혈관을 이용한 체온 조절용이었을 거란 주장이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어. 그리고 꼬리에는 두 쌍의 뼈가 기다란 창 모양으로 뾰족하게 솟아있는데 천적이 나타나면 꼬리를 휘둘러 공격 무기로 사용했지. 내 또 다른 특징은 작은 머리와 기다란 뒷다리를 꼽을 수 있는데 이런 구조 때문에 머리 높이가 꼬리보다 낮은 경우가 많아서 낮은 곳에 있는 풀을 주로 먹었어. 난 최강의 방패를 몸에 두른 공룡 안킬로사우루스다. 난 두꺼운 두개골과 등, 꼬리에 온통 갑옷을 뒤집어 쓴 모습이라 몸을 웅크리기만 하면 어떤 육식공룡도 쉽게 공격할 수가 없지. 오히려 날 섣불리 공격했다가는 내 꼬리 끝에 있는 강력한 곤봉으로 당하기 일쑤였지.
내 꼬리는 뼈 조직이 융합되어 생긴 것인데 이걸 휘두르면 그 위력이 어마어마해서 아무리 큰 육식공룡이라도 다리뼈를 부러뜨릴 수 있었지. 하지만 난 단단한 갑옷 때문에 목을 자유롭게 들기 어려웠고 다리도 짧아 높은 곳에 있는 나뭇잎이나 열매는 따먹을 수가 없었어. 게다가 이빨도 작고 약해서 질긴 식물을 잘게 씹기보다는 통째로 삼키는 경우가 많았어. 내 이름은 융합된 도마뱀이란 뜻으로 몸 길이 사에서 육 미터, 몸무게 삼에서 오 톤 정도의 꽤나 큰 초식 공룡이야.
안녕, 난 트리케라톱스야. 첫눈에 느껴지는 내 이미지는 코뿔소와 비슷할 거야. 난 초식공룡답게 무리지어 살았어. 그리고 성격 또한 온순했지. 그러나 육식공룡 등이 공격해올 때는 크고 굵은 뿔을 앞세워 돌진해 자신을 보호했지. 트리케라톱스의 이름에는 세 개의 뿔을 가진 얼굴이란 뜻이 담겨 있어. 실제로 나는 머리 부분에 세 개의 뿔을 가졌는데 이마에 두 개의 기다란 뿔과 코 위에 짧은 뿔 하나가 있어. 이마의 뿔이 일 미터 안팎이고 코 위의 뿔은 이십 센티미터쯤 되었어. 내 몸길이는 육에서 구 미터 정도에 몸무게는 육 톤이 훌쩍 넘어. 이마의 뿔 길이까지 포함하면 머리가 몸길이의 삼분의 일을 차지할 만큼 큰 편인데 넓은 프릴이 목을 감싼 형태라 머리가 더욱 커 보이지. 나의 또 다른 특징은 입이 앵무새 부리처럼 생겼다는 점이야. 찢거나 씹기보다는 자르기에 적합한 구조의 이빨이 나 있어서 낮은 평지에서 다양한 식물들을 먹고 살았어. 내가 살았던 시기는 중생대 백악기 후기였고 화석은 북아메리카에서 발견되었지. 티비 애니메이션의 티라노사우루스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공룡 캐릭터가 누군지 알아? 바로 나 브라키오사우루스야. 난 엄청난 몸집을 가진 초식공룡이야. 몸길이 이십오 미터에서 이십팔 미터에 몸무게도 사십 톤에서 오십 톤이나 나가거든. 크기가 쉽게 상상이 안 가지. 내 성격은 온순한 편이지만 다른 공룡들이 만만히 볼 수는 없었어. 왜냐면 워낙 덩치가 커서 아무리 난폭한 육식공룡이라 해도 날 섣불리 공격하기는 어렵거든. 난 중생대 쥐라기 후기에 살았고 화석은 북아메리카와 아프리카 대륙에서 발견되었지. 내 특징이라면 우선 뒷다리보다 긴 앞다리야. 나의 또 다른 특징은 기다란 목이야. 길이가 무려 십 미터에서 십육 미터에 달하지. 높은 곳에 위치한 먹이를 따먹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아. 주식은 주로 나뭇잎인데 나의 거대한 몸집을 유지하려면 하루에 이 톤 남짓한 양을 먹어치워야 해.